불안한 손님, 안톤 체호프, 1886년. 천장이 낮고 지붕이 기울어진 산지기 아르촘의 오두막집, 크고 그무스름한 성상 밑에 두 사람이 앉아 있었다. 왜소한 체격에 볼품없는 촌놈처럼 보이는 집주인 아르촘의 얼굴에는 주름살이 가득했고 목덜미까지 턱수염이 덮여 있었다. 또 다른 사람은 지나가는 사냥꾼이었는데 젊고 키가 큰 그 청년은 강렬한 붉은색의 새 무명 루바를 입고 크고 긴 장화를 신고 있었다. 두 사람은 다리가 세 개인 작은 탁자 앞에 놓인 기다란 의자에 앉아 있었다. 빈 병에 쑤시는 양초가 탁자 위에서 느릿하게 타오르고 있었다. 창밖에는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 있었고 거친 바람이 매섭게 울부짖으며 곧 천둥과 비를 내리칠 기세였다. 바람은 더욱 거세게 울부짖고 바람에 구부러진 나무들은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를 내는 듯 했다. 깨진 유리창에는 종이를 덧대 놓았는데 바람에 떨어진 나무잎들이 종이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자네에게 해줄 말이 있네, 형제여. 아르촘은 겁에 질린 듯이 눈도 깜빡이지 않고 사냥꾼을 보면서 쉰 목소리로 속삭이듯 말했다. 난 늑대나 곰이나 온갖 짐승을 무서워하지 않지만 사람은 무서워한다네. 자넨 총이나 다른 무기로 짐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겠지만 악한 사람을 만나면 어떤 방법으로도 벗어날 수 없을 걸세. 그렇지요. 짐승에게 총을 쏠 수 있지만 강도에게 총을 쏘면 그 대가로 시베리아로 유형을 가게 될 겁니다. 이보게 젊은이, 내가 이곳에서 산지기로 30년 가까이 일하면서 악한 사람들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 자네에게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없네. 많은 놈들이 이곳을 드나들었지. 오두막집은 숲속 오솔길에 위치해 있고 길도 잘 나 있으니 그 악마 같은 놈들이 쉽게 발견하고 들이닥쳤지. 어떤 놈들이건 들이닥치면 털모자도 벗지 않고 성호도 끄지 않고 다짜고짜 이렇게 퍼붓는 거야. 이봐, 영감탱이 빵 좀 가져와. 아니 대체 내게 그런 놈들에게 줄 빵이 어디 있단 말인가? 내가 왜 그런 놈들에게 빵을 주어야 하나? 지나가는 술주정배기를 먹여 살릴 만큼 내가 부자인가? 악당 놈들은 알다시피 눈이 뒤집혀서 양심이고 뭐고 없는 놈들이지. 제대로 생각도 하지 않고 바로 귀싸대기를 날리면서 빵 가져와 하고 소리치지. 별 수 있나? 줄 수밖에. 그런 놈들, 그런 바보 같은 놈들과 싸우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지. 개중에는 어깨가 떡 벌어져 덩치가 어마어마한 놈도 있고 주먹이 자네 장화 크기만 한 놈도 있단 말일세. 그런데 자네도 보다시피 나는 이런 체구 아닌가. 놈들은 새끼손가락 하나로도 나를 때려 눕힐 수 있을 걸세. 그런데 빵을 주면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실컷 처먹고 나서 드러눕지. 어떤 놈은 돈을 달라고 하지. 이봐, 돈 좀 없어? 내게 무슨 돈이 있단 말인가? 돈이 어디서 생긴단 말인가?
산지기한테 돈이 없단 말입니까? 사냥꾼이 비웃듯이 말했다. 매달 월급을 받는 데다 찻잎이나 모자를 남몰래 팔고 있을 텐데요. 흠칫 놀라 사냥꾼을 곁눈질하는 아르촘의 턱수염은 까치가 꼬리를 떨듯이 파르르 흔들렸다. 내게 그런 말을 하는 걸 보니 자넨 아직 젊군 그래? 그가 말했다. 그런 말을 하면 자넨 하나님의 심판대에 설 걸세. 자넨 어디 사람인가? 어디서 오는 길인가? 바조페카에서 왔습니다. 그곳 총장 네표더의 아들입니다. 총을 좋아하는 모양이군. 나도 한창 젊었을 때 총질을 좋아했지. 정말 그랬지. 아, 우린 죄 많은 인생이야. 하품을 하며 아르촘이 말했다. 불행한 일이야. 착한 사람은 별로 없는데 악당이나 살인마는 얼마나 많은지. 어쩐지 당신은 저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군요. 무슨 소리? 내가 왜 자네를 두려워하겠나? 난 알고 있네. 자네가 들어올 때부터 그런 놈들과 다르다는 것을. 자네는 인사도 하고 성호도 꺾고 예의도 있고 난 자네라면 빵을 줘도 괜찮다고 생각했지. 난 호랍일세. 배치가도 떼지 않고 사모바르는 팔아버렸네. 고기나 뭐 그런 것은 가난해서 없지만 빵 정도라면 기꺼이 줄 수 있지. 그 순간 의자 밑에서 무언가가 으르렁거렸고 뒤이어 씩씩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아르촘은 소스라치게 놀라서 다리를 움츠렸고 미심쩍은 눈길로 사냥꾼을 쳐다보았다. 내 개가 당신 고양이를 자극하고 있군요. 사냥꾼이 말했다. 이놈! 사냥꾼이 의자 밑으로 소리쳤다. 가만히 있어, 혼난다. 근데 당신 고양이는 많이 말랐군요. 뼈와 털만 남은 것 같군요. 늙어서 그렇지. 죽을 때가 다 돼가. 그래, 자넨 바조프카에서 왔다고 했지? 제가 보기엔 당신이 고양이에게 제대로 음식을 주지 않은 것 같군요. 고양이라고 해도 숨쉬는 생명체인데 잘 돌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네 고향 바조프카는 좀 고약한 곳이더군. 아르촘은 사냥꾼의 말을 못 들은 것처럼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했다. 1년에 두 번씩이나 교회에 도둑이 들었다고 하던데 그런 저주받을 곳이 또 어디 있나? 그렇지 않나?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무서워하지 않는 게지. 감히 하나님의 재물을 훔치다니. 그런 놈에게는 교수형도 아까워. 예전 같았으면 그런 악당 놈은 군수가 망나니를 시켜 목을 베게 했을 거야. 어떤 벌을 주더라도 심지어 채찍으로 후려갈기거나 엄벌에 처한다고 해도 별 수 없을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악한 사람에게서 악한 짓을 쫓아낼 수는 없을 겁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불쌍히 여기소서. 산지기는 한숨을 쉬어가면서 말했다. 우리를 모든 악한에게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지난주에는 블로비의 강변에서 일꾼 하나가 낫으로 다른 일꾼의 가슴을 내리찍었어. 결국 죽어버렸지. 원인이 뭐냐면 말이야. 오 하나님, 그 일꾼이 만취한 상태로 술집을 나오다가 역시 술이 잔뜩 취한 다른 일꾼과 맞닥뜨리게 된 거지.
산지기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있던 사냥꾼은 갑자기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귀를 기울였다. 잠시만요. 사냥꾼은 산지기의 말을 끊었다. 누군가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사냥꾼과 산지기는 어두운 창문에서 눈을 떼지 않고 귀를 기울였다. 소리는 숲의 소음을 뚫고 들려왔는데 폭풍우 속에서 귀를 긴장시켜야지만 들을 수 있는 소리였다. 그래서 사람이 구조를 바라며 울부짖는 소리인지 사나운 바람이 관 속에서 울부짖는 소리인지 분간하기 어려웠다. 그런데 바람이 지붕을 덮치고 창문의 종이를 때리면서 살려줘 라고 하는 분명한 외침 소리를 전해왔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든지 당신이 말한 악당이 오는 모양입니다. 사냥꾼은 창백해져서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말했다. 누군가 강도를 만난 모양입니다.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 산지기 역시 파랗게 질려 일어서면서 중얼거렸다. 사냥꾼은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가 오두막 안을 서성거렸다. 오늘 밤은 기가 막힌 밤이군. 사냥꾼이 중얼거렸다. 한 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밤입니다. 도둑놈한테는 안성맞춤인 밤이죠. 들리시죠? 또 고함 소리가 들립니다. 산지기는 성상을 한번 쳐다보고는 시선을 사냥꾼에게 돌리더니 갑작스런 소식에 놀란 사람처럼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다. 형제여, 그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다. 현관으로 가서 문 빗장을 끌어주겠나? 불도 끄는 게 좋겠어. 왜 그러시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이리로 들이닥칠 거야. 아, 죄 많은 인생이여. 가서 도와주어야 할 판국에 문을 잠그라니 머리가 어떻게 된 건 아닙니까? 가요. 가서 도와줍시다. 예? 사냥꾼은 어깨에 총을 메고 털 모자를 집어들었다. 옷을 입고 총을 가져오세요. 어이, 플레르카, 이리 와. 그는 개에게 소리쳤다. 플레르카. 여러 군데 물어뜯긴 자국이 있는 긴, 긴 귀를 가진 세터 잡종견이 의자 밑에서 나왔다. 개는 주인의 발밑에서 기지개를 켜고 꼬리를 흔들어댔다. 앉아서 뭐 하시는 겁니까? 사냥꾼은 산지기에게 소리쳤다. 정말 안 가실 겁니까? 어디로? 도와주러 가야죠. 내가 어디로 간단 말인가? 산지기는 온몸을 움츠리면서 손사래를 쳤다. 그냥 내버려 두게. 도대체 왜 안 가시려고 하는 겁니까? 그런 무시무시한 얘기를 하고 나서는 저 어둠 속으로 한 발자국도 옮기지 못하겠네. 그냥 내버려 두어. 이 숲에서 정말 많은 일들을 당했네. 무엇을 두려워하는 겁니까? 정말 총이 없는 겁니까? 갑시다. 가서 도와주자고요. 혼자 가면 무섭겠지만 둘이 함께 가면 든든합니다. 들리시죠? 또다시 소리치고 있습니다. 일어나세요. 자네를 어떻게 이해시켜야 할까 젊은이? 산지기는 신음하듯이 말했다. 내가 정말 스스로 죽어갈 만큼 바보처럼 보이는가? 그래서 가지 않겠단 말이군요. 산지기는 침묵했다. 사람의 외침 소리를 분명하게 인식한 듯 개는 구슬프게 짖어댔다. 가겠느냐고 묻고 있지 않습니까? 산지기는 매섭게 눈을 부릅뜨고 소리쳤다. 정말 끈질기군. 산지기는 얼굴을 찌푸렸다. 자네 혼자 가게나.
에이, 짐승 같은 놈. 사냥꾼은 문 쪽으로 향하면서 쏘아붙이듯 말했다. 플레르카, 이리 와. 그는 문을 활짝 열어젖힌 채 나가버렸다. 오두막 안으로 바람이 들이닥쳤다. 양초의 불꽃이 불안하게 깜빡거리다가 한번 밝게 타오르더니 꺼져버렸다. 산지기는 문을 닫으면서 숲속 길에 있는 웅덩이, 근처의 소나무들, 멀어져가는 사냥꾼의 형상이 번갯불에 비치는 것을 보았다. 멀리서 천둥소리가 들려왔다. 오, 주여, 주여, 주여. 산지기는 굵은 빗장을 철로 된 큰 걸고리 속으로 서둘러 밀어넣으면서 중얼거렸다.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이런 날씨를 주시다니. 문을 닫고 돌아선 산지기는 손으로 더듬어 빼치가 근처로 가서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누웠다. 모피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누워서 그는 귀를 쫑긋 세워 들어보았지만 더 이상 사람의 외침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대신 천둥 소리가 더욱 강하고 세차게 들려왔고 바람에 쫓긴 굵은 빗방울들이 창문의 유리와 종이를 매섭게 후려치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이런 상황에 나가다니 악마에 홀리지 않고서야. 그는 비에 흠뻑 젖어 나무 그루퉁이에 걸려 넘어지는 사냥꾼을 상상했다. 분명 무서워서 이가 덜덜 떨릴걸? 10분도 채 지나지 않아 발자국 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문을 세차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거기 누구요? 산지기가 소리쳤다. 나요. 사냥꾼의 목소리가 들렸다. 문 좀 열어주시오. 산지기는 빼치가 근처에서 기어나와 손으로 더듬어 초를 찾아 불을 붙이고 나서 문 쪽으로 갔다. 사냥꾼과 그의 개는 뼛속까지 비에 흠뻑 젖은 듯 했다. 그들은 마침 빗방울이 가장 거세고 세찰 때 나갔기에 그들의 몸에서는 마치 물을 짜내지 않은 걸레처럼 물이 뚝뚝 흘러내리고 있었다. 밖에 무슨 일이 있던가? 산지기가 물었다. 시골 아낙네가 마차를 타고 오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사냥꾼이 숨을 헐떡이며 대답했다. 등불 속에 마차가 빠져버렸어. 저런 바보 같은 여편네. 놀랍겠구먼. 그래서 자네가 꺼내주었나? 난 당신 같은 비열한 사람에게는 대답해주고 싶지 않소. 사냥꾼은 젖은 털모자를 의자에 던져놓고는 말을 이어갔다. 난 이제 당신을 비열한 놈에다 인간 말종으로 생각하기로 했소. 그래도 파수꾼이랍시고 월급은 받을 테지요. 비열한. 산지기는 죄책감을 심하게 느낀 듯 배치가 속으로 느릿느릿 걸어가서는 헛기침을 하고는 누웠다. 사냥꾼은 긴 의자에 앉아 잠시 생각하더니 젖은 채로 긴 의자에 몸을 뉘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일어나서 촛불을 끄고 다시 누웠다. 천둥 소리가 한번 유달리 심하게 울릴 때 그는 몸을 이리저리 뒤척이더니 침을 뱉고 투덜댔다. 무서웠겠지. 그런데 만일 그 아낙네가 난도질이라도 당했다면 어쩔 셈이었소? 그 여자를 보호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몫이란 말이오. 나이도 많고 세례까지 받은 사람이 돼지 같으니라고. 당신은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오. 산지기는 헛기침을 하고는 깊게 한숨을 내쉬었다.
플레르카가 어두운 한쪽 구석에서 젖은 몸을 세차게 흔들어대자 온 사방으로 물방울이 튀었다. 아마도 당신은 그 아낙네가 살해당했다 하더라도 별로 슬퍼하지 않았겠죠? 사냥꾼은 계속 말을 이어갔다. 흥, 맹세코 난 당신이 그러한 인간인 줄 몰랐소. 침묵이 흘렀다. 먹구름은 이미 지나갔고 천둥 소리도 저 멀리서 들려왔다. 그러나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다. 그런데 만일 그 아낙네가 아니라 당신이 도와달라고 소리쳤다면 어떨 것 같소? 사냥꾼이 침묵을 깨고 말했다. 만약에 아무도 당신을 구하기 위해 달려오지 않는다면 참 기분이 좋겠죠? 이 짐승 같은 양반아, 당신의 비급함이 나를 정말 신경질 나게 하는군. 더러운 자식. 또다시 긴 침묵이 흐른 후 사냥꾼이 말했다. 아마도 당신은 돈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모양이군요. 가난한 사람은 두려울 것이 없지. 자네가 찌끄린 말 때문에 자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걸세. 베치카 근처에 있던 아르촘이 쉰 목소리로 말했다. 난 돈이 없어. 어? 비급한 놈들은 언제나 돈을 가지고 있지. 그렇다면 당신은 왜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요? 돈이 있으니 그런 거 아니요. 내 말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당신의 돈을 찾아내 억지로라도 훔쳐가야겠소. 아르촘은 조용히 베치카 쪽에서 나와 촛불을 켜고 성상 밑에 앉았다. 그는 창백했고 사냥꾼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다. 찾아서 훔쳐갈 거요. 사냥꾼은 일어서면서 말을 계속했다. 어떻게 생각하시오? 당신 같은 형제님들은 가르칠 필요가 있단 말이야. 돈을 어디에 숨겼는지 말하시오. 아르촘은 다리를 움츠린 채 눈만 깜빡거렸다. 왜 움츠리고만 있는 거요? 돈을 어디에 숨겼어? 말 못하는 광대야 뭐야? 왜 말을 안 하는 거요? 사냥꾼은 벌떡 일어나서 산지기에게 다가갔다. 왜 부엉이처럼 눈만 휘둥그레 뜨고 있는 거요? 뭐야? 돈을 내놔. 그렇지 않으면 총을 쏘겠소. 자넨 왜 나를 귀찮게 하나? 산지기는 갈라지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그의 눈에서는 굵은 눈물방울이 떨어졌다. 도대체 왜 그런 건가? 하나님이 모든 걸 보고 계신다네. 자네가 한 말들로 인해 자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야. 자네가 나에게 돈을 요구할 그 어떤 권리도 없어. 사냥꾼은 울고 있는 아라촘의 얼굴을 쳐다보더니 얼굴을 찌푸렸다. 그리고 오두막 안을 이리저리 서성이더니 화를 내며 털 모자를 푹 눌러쓰고는 총을 들었다. 에이, 당신을 보는 것이 정말 역겹군. 그는 불쾌한 표정으로 말을 내뱉었다. 도저히 당신을 볼 수 없군. 이곳에서 하룻밤 지내지 않아도 상관없어. 잘 있으시오. 어이, 플레르카. 쾅 소리가 나면서 문이 닫혔다. 불안한 손님은 개를 데리고 나가버렸다. 그가 나간 뒤 아르촘은 빗장을 걸고 성호를 끄고 자리에 누웠다.